그룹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불꽃을 모티브로 한 캠페인을 통해 열정, 도전, 약속, 신념 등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소비자들에게 큰 감동을 전해줬는데요. 이번 달부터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세상과 사회에 필요한 조력자로서 역할을 전달하기 위해 그룹의 씨에스알 활동인 해피선샤인, 드림플러스 두 편을 선보입니다.
태양이 위대한 건 무한해서만이 아니라 깨끗해서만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공평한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그룹 광고 캠페인은 올해 초 꿈을 향해 뛰는 모두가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던 평창올림픽 광고에 이어 그룹이 추진 중인 신재생에너지와 청년 일자리 사업을 소재로 모두의 꿈은 소중하다는 지향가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서해의 작은 섬 죽도는 한화의 해피선샤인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로 홀로서는 에너지 자립섬이 되었습니다.
기업의 핵심 사업인 태양광 에너지를 사회와 함께 나누는 해피선샤인과 청년들의 꿈과 도전 정신을 응원하고 함께하는 드림플러스 사업을 각 소재로 더 좋은 세상을 위해 기여하고 사회와 함께 뛰는 기업의 역할을 보여주고자
이 친구들처럼 제 꿈은 아직도 우주 로봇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실 레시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했습니다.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가 중요하죠.
특히 그룹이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 실체들을 진정성 있게 표현하는 데 집중했는데요.
여행은 단순히 소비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해피선샤인 편은 이천십육 년 충남 홍성 앞바다의 죽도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무료 지원해 청정에너지 자립섬으로 탈바꿈시킨 사례를 광고 소재로 제작했습니다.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 태양광 에너지를 지원하며 더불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그룹의 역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죽도의 하루를 일출부터 일몰까지 담아내 죽도의 따뜻하고 친환경적인 모습을 잘 전달했다는 평가며 실제 죽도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광고 모델로 등장해 캠페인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해의 작은 섬 죽도는 한화의 해피선샤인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로 홀로서는 에너지 자립섬이 되었습니다.
드림플러스 편은 인재 육성이란 큰 가치를 목표로 청년들의 창업과 취업을 지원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인데요.
이 친구들처럼 제 꿈은 아직도 우주 로봇을 만드는 것입니다.
교육, 에프앤비, 컨텐츠 분야 등 그룹이 추진 중인 주요 프로그램들을 통해 청년들의 꿈을 지원하는 사례를 광고 소재로 제작했습니다.
사실 레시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가 중요하죠.
여행은 단순히 소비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모델로 등장하는 각 분야별 멘토들의 진솔한 생각과 이야기를 실제 목소리로 전달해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는 마음을 진실되게 담고자 했습니다. 광고 크리에이티브에 있어서도 자신만의 작지만 의미 있는 꿈에 도전하는 청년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옴니버스 형식의 속도감 있는 화면 전환으로 연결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꿈을 꾸든 꿈이 꿈에서 멈추지 않도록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청년들의 불꽃 같은 삶을 응원하고 격려하며 함께 불꽃처럼 나아가고자 하는 그룹 광고 캠페인에 임직원 여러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드림플러스가 당신의 꿈과 함께하겠습니다. 모두의 꿈은 소중하기에. 한화.